피지컬은 60점 넘어간다.
야, 소통을 해, 소통을, 이 사람아.
야, 나 소통 맨날 해갖고 맨날 나만 마이크 켜. 얘들은 마이크 소통 안 해. 시끄러워 닫는다고 임마.
일단 팀보이스로 오라고 해, 이 자식아.
아, 팀보이스 그런 거 안 해도 그냥 딱 여러분들 제 말 들리죠? 들리면 되는 것이요.
야, 네가 그러니까 지는 거야.
너 망했다 이제. 너 이제 인생 망했고 너도 너 이제 뭐 오버워치 못한다 이제.
아, 그래. 난 뭐, 71점에서 고정해 있을 것도 아니고, 나는 계속 올라갈 테니까 넌 거기 계셔.
나쁜 새끼. 야, 그래서 너 영웅 뭐 하는데?
나 올라온다. 웬만해서 주캐는 자리아랑 라인하르트 뭐 이런 거 하고,
재수없어.
뭘 재수 없어요.
아니 올라운더래.
너보다는 잘해. <laughs>
<laughs> 재수없어. 모든 캐릭터 잘해다니고 올라운더래. 아, 재수없어.
야, 올라운더는 모든 캐릭터를 잘하는 게 아니라 모든 그 진영 군에서 그거 효율적으로 잘 쓰는 사람들 올라운더라고 하는 거지. 멍청한 새끼야. 이 빡대가리야.
왜 이렇게 아까부터 D를 넣어?
아, 미안.
슬슬 좀 올라올 것 같네 갑자기.
엥? 화났냐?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아, 고민 들어줘서 고마워. 그냥 좀
아, 근데 이 고민은 지금 너만 하는 뭐야? 네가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고 가족들이 알아?
가족들이 알기는 하는데, 그렇게 뭐랄까? 좀 예전부터 좀 가족 관계도 그렇고, 좀 이제 좀 그 여러모로 좀 말하기 힘들었거든.
아,
아니,
그래.
거의 말 못하고 살았지 뭐.
어떤 얘기 알겠어. 일단은 뭐 좋은 선택할 거라 믿고, 나도 뭐 그런 선택 했었어. 뭐 뭘 해야 될지. 근데 나는 맞는 선택한 것 같고 너도 맞는 선택할 거야.
그래, 그래.
그래, 좋은 선택하고, 유명해지면 아는 척하고, 아,
고맙다. 유명해진다면은 너한테 붙을게.
그래, 유명해지면 나한테 아는 척 좀 해주고 그래.
알았다.
힘내. 아,
방송 앞으로도 많이 해줘. 나 니 덕에 먹고 사니까.
그래, 돼지 새끼. 응.
그래, 이 개돼지 새끼.
<laughs> 가.
아, 그럼 수고해라.
그래, 시청자도 힘내라고 하니까 힘내고. 아, 그래 가.
고맙습니다. 알았다.
돼지 새끼들 씨발. 이래서 문제야 돼지들은. 뜨끔.
아, 어, 깜짝이야.
아, 깜짝아 씨발. 잠깐만요. 아, 잠깐만 씨발 깜짝아. 아니, 제가 먼저 깜짝 놀랐거든요.
아, 네네.
아, 예, 예, 아닙니다. 욕해서 죄송해요. 깜짝 놀랐어요.
어, 잠시만요. 말해보세요.
아, 저기, 죄송해요. 아, 말해보세요.
아, 아, 아.
아, 됐습니다.
아, 네, 저 됐어요.
예, 됐어요. 예, 어떤 고민 있으신가요?
어, 1번이랑 2번이 있는데,
아, 고민 두 가지군요. 예, 예, 예.
여자친구 사귀어본 적 없으시죠?
슈발로만 있습니다.
있어요?
족같네. 너는 망했다, 이제.
아니요, 아니요, 형, 그게 아니라, 아니요.
아, 네네네네네네네. 아, 있어요, 있어요. 말해요, 예.
아, 있어요, 있어요.
있다고, 이 새끼야.
아,
예.
어, 개새끼.
아, 예, 예, 예.
<clears throat> 아, 그, 그럼 2번으로 갈게요.
<laughs> 왜 일본은 왜 갔어?
아니요. 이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해보세요.
아, 재밌는 건 아닌데,
아, 예, 해보세요.
그러니까, 제 여자친구가,
예.
약간, 잠시만요.
엄크, 아크.
아하.
아닌 척해, 친구인 척해. 야.
어, 친구야, 친구.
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저 장석이에요.
아, 근데,
어, 그래.
약간, 약간 우울증이 심해요.
아, 여자친구분이?
네.
예, 예.
그래서 막 심할 때는 진짜 계속 손목에 긋기도 하고,
아이고.
네. 그래서 약간 그게 좀 심해요.
우울증이 굉장히, 어허.
네. 대인기피증도 심하고,
그래서 고민이다?
네. 중학교 때 따돌림도 당해서 친구 만나는 것도 싫어하고,
그럼 그분을 어떻게, 여자분을 어떻게 만나셨는데요?
아니, 그냥 뭔가, 뭐라 해야 되지? 그냥 그렇게 혼자 있는 모습 보고,
예.
뭔가 처음에는 동정의 느낌으로 다가갔죠.
아, 그렇구나. 아유, 글쎄. 제 주변 사람들, 제가 사귀었던 분은 약간 우울 그런 분이 아니셔서 약간 뭐, 예, 뭐라 말씀을 드리기가 좀 그런데 또 이게 또 굉장히 또 목숨을 오고 가는, 예, 그런 분이, 아, 글쎄요.
아, 아하,
고민 많으시겠네요, 되게.
네, 뭐,
뭐, 뭐, 어, 뭐 본인이 노력 안 하는 거죠, 그러면은.
네, 말을 하세요.
예. 본인이 즐겁게 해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다시요.
본인이 즐겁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웃게 만들어주고.
아, 네, 뭐, 저야, 집 멀긴 해도 맨날 놀러 가고 하니까요.
근데 왜 그런 뭐 트라우마가 생긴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여자친구가? 그런 갑자기 우울해진 경우.
아, 중학교 때 따돌림 좀 많이 심해서.
아, 그것 때문에? 여자친구분이 몇 살이세요?
네, 저랑 똑같아요. 고3이에요.
아, 고3이군. 아, 고3이면 또 이거 지금 되게 중요한 시기 아니에요?
아, 근데 저는 다른 진로로 생각해 놓은 게 있어서.
아, 아, 아. 아이고, 따돌림. 따돌림이 진짜 나쁜 놈들이지.
네, 나빠요.
나는 당해보진 않았는데, 약간 저는 친구가 약간 없었는데, 아무튼, 예, 고생이네요. 여자친구, 그래도 많이 옆에서 감싸주시고, 예.
네.
그래 주실 거라 믿고 있어요.
그러고
지금도. 제가 뭐 고민 상담 이렇게 어떻게 해준 경험 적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큰 도움이 되지는 못하겠지만, 예.
아니, 아니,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예. 여러분들이 한번 말씀 주세요. 저는 이런 경험이 많이 없어갖고 말 한마디 한마디 잘못했다가는 이게 큰 충격으로 상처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근데 형 목소리 멋있네요.
그지.
네, 들어보니까 멋있네요.
나도 그지. 멋있어. 목소리 이상하게 쓰기만 그렇지 굉장히 지금 괜찮다고. 아무튼 여자친구분, 예, 예. 아, 어떻게 하지? <laughs> 이거 어떻게 해줘야지?
아, 아니, 근데 상관없어요.
아니 그냥 뭔가 좋은 말을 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생각이 잘 안 나서.
아니, 근데 들어주기만 하시잖아요.
그걸 듣는 거만 하고 왜 원래 근데 아무튼 근데 그 여성분 그 여자친구분은 혹시 그 병원 다니세요? 그 약간 관련된 쪽으로?
아, 아까 그런 걸 싫어하더라고요. 다니는 거. 그러니까 저도 옛날에 권해봤는데,
아, 네네네네.
아까 권하려고 했다가 약간 병자 취급하는 것 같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어.
그래서 그냥 뭐지? 치료에 좋다는 아트북 같은 거? 그런 거 사줬죠.
그럴 수 있어. 뭐 옆에서 뭐 좋은 얘기 많이 해주고 좋은 거 많이 보여주고 제 방송 보여주고 하면은 일단은 뭐 괜찮아질 수도 있을 겁니다. 예. 네, 무조건 긍정적인 그런 게 많이 필요합니다. 주변에서 물론 님도 되게 힘들겠지만, 예, 힘내서 좋은 관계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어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제 방송 왜요, 여러분들? 제 방송도 괜찮은데? 아무튼 뭐. <laughs> 제 방송 여자친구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니, 저 꾸준히 보고 있어요.
꾸준히 봐야지. 어허, 이 재밌는 방송을 어떻게. 그래, 아무튼, 예, 제가 뭐 드릴 말씀은 많이 없지만, 긍정적인 말 많이 해주고, 여행도 같이 뭐 재밌게 놀러 갔다 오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고3이라 <laughs> 뭐 돈 같은 거는 부모님 뭐 빌리면 되는 거고, 예.
아니, 알바해서 괜찮아요.
아, 그래요? 그거 좋네요. 그거에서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갔다 오고 하고. 전 원래 힐링 여행 이런 거 안 믿었어요. 나가면 개고생이고 집에만 있는 게 힐링이나 싶었는데 어느 순간 방송만 계속 하다 보니까 저 살짝 진짜 2년에 한 번씩 우울증 살짝 아주 살짝 와요. 그래서 아, 진짜 이게 사는 건가 싶었다가 뭐 나갔다 오니까, 예?
아, 네?
아,
아니, 잘못 들었어요. 살쪘다고 순간 들어서.
씨발.
아니요, 진짜요. 진심입니다.
이게 사는 건가 싶었다가, 예, 이 새끼야.
아, 사는 건가?
예, 아무튼 그 나가, 예, 예, <laughs> 죄송합니다.
아, 개새끼. 네네네.
예. 그래서 막 놀러 갔다 오니까 그런 말도 좀 나아지고 하더라고요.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나가세요, 이제.
아유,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아니, 말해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관계 갖길 바래요.
방송 맨날 보고 있어요.
추천 눌렀고?
아니요, 그건 까먹었어요.
아, 씨발 새끼. 나쁜 새끼.
아, 이따 누를게요.
아, 그래, 고마워. 아, 안녕.
수고하셨어요. 네.
개새끼가 진짜 씨발 족같네 아까부터. 씨발 새끼 슬슬 까 씨발. 안돼, 말하지 마, 말하지 마라, 말하지 마라. 아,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예, 들립니다.
여기 연애 상담은 안 하죠? 안녕히 계세요.
새끼가 씨발 딱 봐도 연애 못하게 생긴 새끼가 어디서 영원히 상담실이야 씨발 새끼가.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아, 예, 잘 들립니다.
아, 지금 고민거리가 있었는데,
사라졌어?
아, 똥이 너무 흘러서
똥이 너무 마려워서?
다시 어떻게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어떡하죠?
아, 좀 그 길어 그 고민이?
아, 씨, 꿈이 좀 긴데.
아, 그래? 그러면은 똥 누고 올까?
아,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아, 기다려줄게, 기다려줄게.
아, 저 20분 걸려요.
진짜, 진짜. 어?
20분 정도 걸려요.
<laughs> 미친새끼 똥으로 뭐 씨발 뭐. 아니 잠깐만, 뭐 똥이 뭐 출산도 아니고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잠깐만. 아, 그러면 다음에 들어오는 거 어때?
아, 예? 아, 이거 누르는 거 한 400번 누른 것 같은데.
아, 그럼 똥 싸 그 시간에. <laughs> 아, 그 시간에 똥 싸면 되는 거 아니었어?
아, 똥 싸고, 아, 다시 한번 시도하고 올게요, 그러면.
아, 일단 그래, 누구 와?
예.
어? 아이씨, 기가 똥내 다음에 오면 똥내 간다 광태야지.
여보세요?
아, 예, 들려요.
여보세요? 아, 들려요?
예, 잠깐만. 아, 해보세요. 아, 쭉 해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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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려?
응, 됐어. 들려. 왜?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무슨 고민이세요? 아, 몇 살이세요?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미친놈. <laughs> 아, 죄송.
아, 미안해.
네?
응, 예.
예, 예.
그래서, 예, 무슨 고민이세요?
아니요, 이제 곧 개강도 하고 하는데 요즘에 조금 일이 조금 많았어요.
어,
그래서,
응, 꼴 좋아.
아, <laughs> 응리, 음.
<laughs> 응, 미안. 예. 응, 미안. 어.
<laughs>
예, 그래서요.
그래서 제가 한 장기로 해외에 있다가 다시 한국에 온 지 한 20일 정도 됐거든요.
해외, 예.
네. 네. 한국에 다시 오니까 뭔가 뭐 갑자기 자신감이 조금 내려가기도 하고 좀 뭐라 해야 되지?
또 이렇게 제가 외모적으로 막 그렇게 외모적으로 그렇게 예쁘거나 막 날씬하고 막 그런 애는 아니에요. 그래서 뭐, 길을 가다가 예쁜 애를 보거나 뭐 날씬한 애를 보면은 아, 뭔가 계속 존나 자신감은 존나 내려가고 또 이제 개강 시즌 되니까 왜 내가 이게 학교를 더 다녀야 되나?
음, 음. 주눅 들어? 어, 어.
아니면 학교를 더 다니면 내가 뭐 더 잘할 수 있는 게 있나? 그래서 휴학도 고민했다가 뭐 하다가 했는데 그냥 존나 요즘에 자신감이 조금 내려가가지고 그렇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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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잘 안 들려서 내가 정리를 해주면 뭐 어떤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뭐 해외에 갔다가 지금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됐다. 근데 왔는데 약간 뭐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다.
어, 그렇지.
그래. 근데 뭐 해외 얼마나 있었는데?
한 6개월 정도?
아니 내가 약간 선입견인가? 그 뭐 해외 갔다 온 사람들은 자신감 없고 오더라고. 나는 내가 음, 음,
아니, 그래서 나도 가서 처음에는, 아, 거기 가니까 왠지 자신감이 있는 거야. 아, 내가 이 나이에 벌써 6개월이나 해외에 있었구나.
그래, 그래, 그래,
이런 자신감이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나도 처음에 왔을 때 딱, 아, 나 이제 이 기분 잊지 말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자.
그래, 그래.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한국 오니까 이제 갑자기 아닌 거야.
어,
한국 오니까 나보다 더 예쁜 애들도 많고, 나보다 더 뭘 잘하는 애들도 많고, 나보다 더 뭔가 많이 이뤄낸 애들이 많은 거야.
음, 어.
그래서 아, 내가 쟤네들보다 훨씬 못하는데 나는 어떡하지? 약간 이런 느낌?
아, 그런 거잖아. 비교하는 거. 남은 이런데 나는 약간 좀 작아 보이고 그런 거. 원래 비교 자체가 원래 안 하면 더 좋은 거야. 남들과 비교, 내 스스로를 비교하는 거. 나도 BJ라서 다른 BJ는 인기 많은데 나는 왜 이런 생각 가지면 나도 한없이 우울해져. 나도 그래. 근데 뭐 다른 사람도 똑같겠지. 이거 비교하는 거는 솔직히 많이 안 좋은 안 하는 게 나아. 그리고 비교하면 할수록 내가 더 작아져. 이러면 자신감 떨어지고 안 하는 게 나아.
그래, 고맙다.
그래, 진짜야. 이거는 그리고 일단 비교 그거부터 자신감 그리고 또 자신감 좀 가져. 뭐, 응? 너 해외 갔다 왔지만, 응? 50, 뭐야, 나도 해외 못 갔거든, 아직. 이렇게 보면은 네가 더 나은 인생이야. <laughs> 어? 진짜 그래.
어, <laughs> 고맙다.
그래, 어디 가서, 야, 응? 어디 가서, 어? 나 해외 갔다 왔어. 해봐. 그러면 바로 그냥 기주고 얘들, 와, 벌써 해외 갔다 왔어 하면서. 그래, 이런 거 자랑스러운 거, 내 강점들을 살짝 어필하면서 해. 뭐, 얼굴 이쁘고, 몸매, 뭐, 날씨 뭐, 그 섹시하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네, 고맙다. 너도 열심히 살자.
난 열심히 살고 있어. <laughs>
열심히 살자. 더 열심히 하자. 방송도 좀 열심히 하자.
아니 열심히 얼마? 알았어, 더 열심히 할게. 예.
유튜브 꼬박꼬박 챙겨보고 있으니까 많이 좀 올려줘라.
아, 알았다.
어, 고맙다.
고맙다. 열심히 하고 저 자신감 잃지 말고.
네, 고맙다.
아, 나가.
<laughs> 안녕.
아, 몇 살이냐고 묻는 거 까먹었다. 아, 죄송합니다.
아,
그래. 잘 들려요.
네, 잘 들려요.
에, 얼마나 이게 빡쳤으면 이게 욕이, 닉네임이 욕일까?
뭐라고요?
아니, 그래서 무슨 일이신데요?
아, 제가 이제 23살인데, 이제,
어리네. 그래.
예, 형, 제가 23인데, 이제 전역한 지 이제 한 3주 됐어, 3주.
그래. 아, 그래. 형이네? 그래, 형.
예, 형,
형. 왜?
이제 3주가 됐는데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내가.
아, 그 고질적인 그거지.
내가 지금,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생각나는 게 군대에서 할 수 있는 거밖에 없어.
그래.
자신감이 사람이 그냥 병신이 됐어, 그냥.
어떤 건지 알아. 나는 군 필자가 아니지만, 나도 많이 들었어, 여러분들.
음,
군대 다녀와서, 군대에서 생각을 많이 해. 나가면 뭐 해야지, 뭐 해야지. 근데 군대 막상 나오면은, 이게 뭐부터 해야 될지, 또 뭘 해야 할지 갈피가 안 잡힌 사람들 되게 많아.
막, 그지. 내가 근데 원래 하려는 일이 배우랑 이런 쪽 연기하는 일이었는데
음. 아, 진짜? 어.
그게 지금 한 2년 반, 2년 반 정도 붕 떠버리고 이러니까 와, 사람이 그냥 다시 그걸 시작하려고 하니까 학교도 다시 가야 되겠고,
아, 그지, 그지.
그러다 보니까 막 머리가 되게 아픈 거야. 근데 이게 일단 이게 좀 약간 보상 심리인지 모르겠는데 사람이 갔다 오니까 뭐든 하기 싫어, 그냥. 집에만 있고 싶어.
제대한 지 2주 됐다고?
이제 3주, 3주쯤, 예.
아, 3주? 3주? 어.
이제, 그러면, 이제 좀 뭔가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막 날도 덥고 이러니까 사람이 뭘 할 수도 없고, 하기도 싫고 그냥 집에서 오버워치만 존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지, 그지. 공감해. 나도 이런 얘기를 좀 얼핏 많이 어디서 들었어. 군대 다녀와서 그 한 달, 거의 한 달이나 많으면 이제 2달 동안 집에만 있어. 그러면서 이제 슬슬 이제 뭔가 해야지 하는데 이제 약간 뭘 해야 할지 모르는 거지.
그지.
나도 군대 다녀와서 나도 만약 이거 안 했으면, BJ 안 했으면 나도 뼈저리게 나도 그렇게 느꼈을 거야.
그래서 형 언제가?
어?
형은 언제가?
너 배우 하면.
어,
너 배우 하면 갈게.
형 면제네 그러면 완전
<laughs> 너 안 해, 배우?
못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아, 뭘 안 돼, 임마. 어? 배우 그거, 응?
그리고
쉬워. 그거 내가 해봐서 알아.
아 그래?
그래, 별거 아니야. 배우 하면 돼. 자신감 가져. 왜 오늘 얘들 전부 다 자신감이 없냐?
이게 사람이 좀 그러니까 내가 분명 부대 안에 있을 때는 막 아, 병장님, 병장님 하면서 뭐 내가 왕이었는데 갔다 오니까 집에 오니까 식충인 거야, 식충. 그냥 밥만 처먹고 똥만 싸고 그리고 방금 형 이거 방송하길래 내가 들어오려고 화장실에 오줌을 싸러 갔다.
어.
변기통에 휴대폰을 <laughs> 빠뜨려서 또 내가 지금 이거 지금 선풍기 앞에 말려놓고 있거든 내가 지금.
존나 미안하네, 이거 왠지 나 때문에.
나 지금 아 나 형이랑 얘기하려고 지금 컴퓨터 켰다가 지금
그래, 이거. <laughs> 아, 이거 진짜. 그래, 들어와서 다행이다, 그나마.
내가 존나 갈겼지 지금. 존나 갈겼어 진짜.
아, 자, 고생했다. 야, 그리고
네.
일단은 처음이 어려운 거야, 뭐든지. 마음만 정말 잡고 하면 될 거야. 나도 진짜 여러분, 나도 뭐 스폰 같은 거 들어오면 막 나가는 거 있잖아. 예를 들어 뭐 스튜디오 방송 이런 거 내가 정말 싫어하거든.
음.
나가는 거 싫어해, 나도.
왜 잘하는데 보기 좋은데 되게.
그지? 근데 아, 그렇다고 해주시면 고마운데 나는 근데 나가는 거 싫어해. 밖에 나가서 방송하는 거 자체가 가면 쓰고 방송 그 스튜디오 하는 게 난 너무 싫어. 대본 있는 이런 방송이.
에, 좀 자유로운 거 좋아하구나 형은.
그지, 그지. 근데 하다가 예, 안 하다 안 하다가 하니까 되게 자신감 떨어지더라고. 내가 이거 진짜 내가 못해서 안 하는 건가? 그러니까 나는 물론 단순히 귀찮아서 안 하는 건데 나중에는 계속 아, 내가 여기서 잘 못하나?
음, 음,
그래서 내가 피하는 건가? 이런 의구심이 들더라고. 그러다가 내가 얼마 전에 OGN 플러스라고 뭐 어디 가서 하는 게 있어. 그래서 그거 받고 나서 일주일 뒤에 방송인데 내가 그때 동안 일주일 동안 계속 마음이 불안했어.
음.
아, 이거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러면서 자신감이 막 떨어졌던 거지. 개인 방송은 잘하고 있다가 OGN 플러스 그 잡히니까 계속 마음속에 뭔가 응어리 있는 거야.
어,
근데 막상 가서 해보니까 아무것도 아니더라고.
아,
진짜 아무것도 아니더라고.
음,
그러니까 그것처럼 자, 일단 한번 해봐. 그리고 한 달 이런 거 쉬는 것은 나라를 지킨 그거라고 해.
그래, 내가.
값이라고 해. 한 달 쉴 수 있지. 뭐 두 달 쉬어도 돼.
근데 한 달을 쉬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점점 눈치가 보여 집에서.
아이, 그럴 수도 그런 얘기 그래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예.
이제 어머니께서 이제 아유 이 새끼 뭐 이러면 아 나가야 되는데
에이, 에이, 그런 너무 눈치 보지 말고. 아직 뭐 한 달도 안 됐구만. 그거는 뭐 그럴 수도 있지.
그치.
그건 너무 눈치 보지 말고 상처받지 말고. 일단 지금부터라도, 내일부터 지금 자고 일어나서부터라도 계획 같은 걸 짜보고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게 뭔가.
아, 근데 내가 그게 문제야. 사람이 좀 계획적이지 못해.
아, 나 같은 녀석이네.
좀 사람이 즉흥적이다가, 그냥 꼴리는 대로 하는 스타일? 아, 오늘은 이거다 이러면 이거고.
그래, 나도 그런데. 아, 그런 사람들이 약간 사기가 힘든데.
그러니까 나도 지금 친구들 만날 때마다 막, 아, 이제 저녁도 늦게 했다고 친구들 욕 존나게 먹는데, 음, 뭐, 참, 그래, 참 사는 게 그렇게 저녁하면 내가 마냥 좋기만 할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 그게 다.
음, 그래. 근데 아직 아무것도 시작 안 해서 그렇게 느끼는 거야. 이제 뭐라도 시작하면 이제 그런 마음 진짜 내가 왜 이런 마음을 가졌지 싶을 수도 있어.
음,
그래, 진짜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좀 찾아보고 그거에 한번 올인해봐. 군대도 다녀왔으니까.
그래, 그죠. 이제, 나라에서 이제 납세만 하면 되는데, 이제,
그지. <laughs> 그래.
형 덕분에 나 솔직히 휴가 나와도 내가 친구 안 만나는 날은 항상 형 방송을 봤어.
아, 진짜?
이게 너무 재밌어, 이게 사람이.
아, 슈바, 이것도 갑자기 훈훈하게 가네.
아니, 근데 딱 내 스타일이야, 진짜, 근데.
아, 진짜 나도 네 목소리 참 좋다고 생각했어. 아까 들어올 때부터 약간 기싸움 좀 했었는데 목소리 좋더라고.
아, 형, 그렇게 말해주니까 또 내가 또 기가 사네, 이제.
어. 그래, 목소리 좋더라고. 아까 시청자분들이 막 목소리 좋다고 할 때마다 강퇴할 뻔했어.
아, 아, 그래요?
샘나갖고 진짜.
아,
목소리 괜찮네. 뭐 배우 할 때 딱 좀 목소리 좋을 것 같아요.
예, 고맙습니다, 형님.
예, 진짜 배우도 좋은 직업인 것 같고 정말 자기 하고 싶은 거 후회 안 하는 거.
네,
저는 진짜 이 BJ라는 직업을 찾았지만 정말 후회 안 하는 거 한번 찾아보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형님.
예, 저도 감사합니다. 예. 나중에 유명해지면 아는 척 하시고요.
예, 꼭,
예.
네, 성공, 더 좋은 성공 하시기 바랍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님도 좋은 진짜 하고 싶은 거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다음 사람을 위해 전 가보겠습니다. 빠이빠이.
예, 예, 휴대폰 문제 없길 바라고요.
네, 지금 말리고 있어요, 지금. 예, 빠이빠이.
<laughs> 예, 바이. 아이씨, 여러분 이제 한 명만 더 받게 2분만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2분까지만. 너무 밤이 늦었으니까. 예. 안돼, 말하지 마.
아!
아, 이 새끼 뭐야? 여보세요?
잠시만요. 너무 시끄러워요.
예, 예. 아, 됐나요?
아, 네, 아,
아, 잠깐만. 아, 시끄러. 아, 시끄러, 샹. 아, 예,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됐어요. 됐습니까?
됐어요?
네. <laughs> 아니, 아까 전에 들어갔는데 위에 보이죠?
예. 뭘 봐?
입장했다, 퇴장했다는 거. 아, 모르고 퇴장을 해서.
어디요?
<laughs> 그쵸?
그러네. 예, 예,
<laughs> 아까 그래서 진짜 너무 빡쳤어. 핸드폰이 아니라, 던질 뻔했는데 다행히 마음 컨트롤을 해서 다시 또 들어왔네요.
예. 예. 네네네. 아, 근데 님 전에 토큰 할 때 들어온 사람 아니에요?
저요?
예.
아닌데요?
아니야? 그 목소리 나한테 쌍욕했던 사람 같은데?
<clears throat>
나한테 욕했던 사람 같은데? 씨발이라고?
제가요? 제가?
예, 목소리 비슷해갖고. 아닌가? 죄송해요, 예.
<laughs> 맞나? <laughs>
아, 예. 아무튼, 예, 무슨 일이세요?
아, 제가 고민이 있는데, 고민이 뭐냐면, <clears throat> 머독님이 말씀을 잘하시더라고요.
왜요? 예. 아, 굳이 나 말 잘하지.
<laughs> 아니, 그래서 좀 이제 말을 잘하시니까 융통성 있게.
예.
어떻게 하면 그렇게 말을 잘할 수 있는지 그것이 고민입니다.
아, 그거야?
네.
그냥, 난 원래 나는 생각이 깊고, 생각이 늘 맑은 생각만 하고 청아한 그런 생각만 하니까, 굳이 의도대로 안 하는데 갑자기 이렇게 좋은 말이 나오곤 해.
<laughs> 네. 아, 아, <laughs> 아, 이상하다.
이거는 태어날 때 DNA가 고품격 DNA여서 진짜야, 여러분들.
네. 아, 내가, 아, 이거 방송 본 부심을 부리면 안 되지만 제가 방송을 좀 오래 봤거든요.
예.
머독님 방송을.
네네네.
아, 근데 그런 사람이었나?
아, 님 목소리 들어본 것 같은데 어디서?
다시 생각하게 되네. <laughs>
그거 막 채팅창 깝치는 사람 아니에요?
저요?
예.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요즘은 안 쳐요.
씨, 옛날에 깝쳐갖고 나한테 한 소리 들었던 사람 같은데?
<laughs> 아, 그랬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은데 내가 채팅 깝쳐갖고 이 새끼 왜 자꾸 맞장구 치냐고 이러면서 쌍욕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아, 거기까지. 거기까지. 아, 아. <laughs>
예. 이 새끼 이 새끼 그 새끼구만!
아니에요.
죄송해요, 예.
아, 그쵸. 다들 모르실 것 같은데.
예, 몰라야지, 뭐.
음,
아무튼 뭐, 예. 어떻게 말 잘하냐고?
무튼, 네. 네.
예, 깊은 생각과 맑은 생각만 하다 보니까 된 것 같다고.
<laughs> 아, 이거 진짜, 이거 고민 들어주는 거 맞나요?
아, 고민 들어줬어요. 어떻게 그렇게 말을 잘하냐면서 들어준 거죠, 그러면. 해결은 못 해줘요.
<laughs> 아, 그리고 또 있었는데, 여기 들어오니까 까먹었다, 하나가.
예. 아, 그럼 생각해 보세요. 제가 시간 드릴게요.
지금이요?
그러면!
아, 그러면 잠시만요.
예?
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생각을 까먹어 멍청이도 아니고.
어, 어,
예?
멍청이?
아니, 내가요?
어, 아, 내가 잘못 들었나 보다.
아니요, 예, 제가 언제 그래요?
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어, 그쵸? 아, 맞아, 맞아.
네. 멍청, 예. 아, 뭐,
<laughs> 아, 왜 자꾸, 아, 네?
예? 아니요, 뭐죠라고 했어요. 뭐죠? 뭐죠? 하고, 예.
음,
<laughs> 아무튼 뭐, 예.
무튼,
없어요, 진짜 생각?
아니요. 막상 들어오니까 또,
아니, 왜 생각이 없냐고요?
아니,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이게 자꾸, 왜 그러세요?
아, 평소에 그렇게 생각이 없으세요?
진짜 제가 말을 못해서 여기 고민이라고 들어왔는데,
아니, 그거 말고 다른 고민 있다면서요? 왜 까먹으세요? 아, 이 몇 분도 안 됐는데 그걸 까먹냐고요?
너무 모를 수도 있지!
뭐, 그럴 수도 있죠.
맞아. 힘들게 아, 아, 네, 네.
근데 내 앞에서 그러면 안 돼. 알았어? 일단 생각하는 시간을 좀 드릴게요.
아니에요. 그냥, 무튼, 말,
아니야, 이게 님이 마지막 사람이어서.
제가요?
예, 님이 마지막 사람이에요.
그러면, 아, 맞다.
예, 예, 예.
그리고 혹시 머독님 노래 잘 부르세요?
그죠, 저 잘하죠.
아, 노래 잘 부르는 방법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노래 못 부르세요? 한번 불러보세요.
<laughs> 아니, 노래를 진짜 못 불러서 그래요.
<laughs>
안 돼, 안 돼.
아, 예, 들어보세요. 불러보세요.
아, 내가 괜히 물어봤다.
아니, 어떻게 못하는지 들어야지 제가 알려줘.
아,
이러면 이거 뭐야, 그 보컬 트레이닝도 들어야지 딱딱 꼬집어주는 거예요. 그냥 어떻게 하면 됩니다.
어, 아,
이런 거는 사이코예요, 여러분들. 다 말해보세요. 노래해보세요. 자신 있는 거 해보세요.
아니에요. 그냥 갈게요.
아씨. 왜 이렇게 또 자신감이 없으세요?
그러게요. 여기 들어오니까 자신감, 이게 기가 쪽 빠지는 것 같아.
제가 기를 좀 빨리는 그런 게 있나요, 제가?
좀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아니면 본인이 그냥 아무한테나 빨리는 게 아닐까, 기가?
<laughs> 아니에요. 아, 진짜 무슨 제가 뭐 그런 사람처럼 보입니까?
살짝 그렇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 닉네임은
<laughs> 맞아. 사실 맞아. <laughs>
왜 또 그럽니까? 참, 진짜.
아, 맞아. 요즘 오버워치에 빠져서 오버워치 혹시 점수 몇 점이세요?
예.
제가 오버워치를 잘하고 싶은데.
아, 뭐든지 잘하고 싶어하는 열혈 사람이네요.
네?
그죠? 뭐든지 잘하고 싶은 열혈 학생 같은 느낌. 노래 잘 부르고 싶어.
제가요? 아, 맞아, 맞아.
오버워치 잘하고 싶어. 말 잘하고 싶어.
어, 맞아. 어, 맞아.
이야, 어떻게 그 많은 것 중에 하나도 못하냐?
<laughs>
그래서 몇 점인데, 님은? 헉! 아, 예.
저 몇 점이냐고요? 아, 근데 최근에